정신장애를 가진 사람들 생각하면 위험하다, 병원에 있을 사람, 환자, 미쳤다.
장애 영역 내에서의 왕따라고 표현할 정도로 장애보다는 좀 환자로서의 어떤 역할들을 부여받고 그 삶을 충실히 살게끔 강요받는 분들,
장애인복지법과 정신보호법에 의해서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상태입니다.
저희가 일을 하다 보면 증상이 나빠질 수가 있는데요. 그런 경우에 다른 사업장과는 다르게 좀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그다음에 다시 상태가 좋아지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점이 일단 좋은 것 같고요. 우리가 협동조합원으로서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을 하게 되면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동기부여도 되고요. 또 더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그에 따른 보상도 또 가질 수가 있고요. 이런 모아 카페 같은 카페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우리 정신장애인분들이 이 카페를 통해 더욱더 확장해 나가고 모든 영역에서 우리 장애인분들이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세계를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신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일자리를 같이 만들고 함께 거주할 수 있는 공간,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조건들을 우리 힘으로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.